안녕하세요. 또리사랑입니다. 오늘도 제가 인천 다육이를 나왔는데요. 오늘 신상들이 입고된다고 해가지고 오늘 영상 촬영을 나왔어요. 오늘도 어떤 예쁜 애들이 들어왔나 같이 한번 가보실게요. 네, 요 아이는 긴잎적성 15,000원 합니다. 여름에 긴잎적성이 한창 물건이 없어가지고 긴잎적성들이 많이 귀하더라고요. 그러더니 요새 이렇게 나왔네요. 오늘 긴잎적성 15,000원이요. 인천다육은 30% 세일해 주시는 거 아시죠? 그러면 15,000원이면은 10,500원 되겠네요. 홍상생술 요 아이도 현찰가 10,500원이요. 홍상생술 현찰가 10,500원. 요 아이는 사치철화 요런 애는 예쁘게 생겼네요. 사치철화 요 아이는 4,200원 되겠습니다. 사치철화 4,200원이요. 코데로이 립스틱 요 아이도 10,500원 하겠습니다. 아, 색감이 너무 예쁘죠? 코데로이 립스틱 10,500원이요. 색감이 너무 예쁘네요. 코데로이 립스틱 10,500원. 이 아이는 별의 눈물. 요 별의 눈물이 굉장히 꽃이 예쁘죠. 요 별의 눈물도 요거 3,000원 하는데요. 여기서 세일해서 2,100원 되겠습니다. 이런 것도 한 3~4포트 합식해 가지고 심으면 봄에 꽃이 너무 예뻐요. 이 아이는 자옥루 1,400원 합니다. 현찰가 1,400원이요. 자옥루 현찰가 1,400원. 요건 흑룡각, 이거는 무슨 사슴뿔같이 희한하게 생겼네요. 요 아이도 1,400원 합니다. 흑룡각 1,400원. 벽원, 요 벽원도 굉장히 꽃이 예쁜 아이죠. 벽원 요 1,400원이요. 요 아이도 두세 포스 합식해가지고 딱 심으면 꽃이 너무 예뻐요. 요 아이는 연봉 1,400원이요. 요 빨간 포트는 거의가 2,000원짜리라도 30% 세일해서 1,400원입니다. 홍대와 금, 요 아이도 1,400원이요. 이런 아이는 쌍두덜도 있네요. 홍대와 금 1,400원이요.
이거는 치와와 금인데요. 그러니까 옛날에는 굉장히 비쌌던 아이래요. 이게 지금 6,000원 이상 하는데 3개씩 한 사람 앞에 3개씩 한정 판매하는데요. 1,400원 합니다. 치와와 금. 파이어빌라 이것도 시세 6,000원짜리 한 가족한테 3개씩 한정 판매요. 이것도 1,400원이요. 파이어필라 1,400원. 이거는 마디바 잎꽂이 한 건데요. 이것도 1,400원 합니다. 마디바 1,400원. 이것도 실버스타도 1,400원 합니다. 이것도 이렇게 2두짜리도 있어요. 실버스타 1,400원. 이거는 캉캉. 캉캉 이 아이도 1,400원이요. 캉캉 프릴이 예쁜 아이죠. 제옥 이거 코너 종류인데요. 요 제옥 요것도 1,400원 합니다. 레드베리 요거 합식해서 달달 달구면 포도송이 같이 너무 예쁜 아이죠. 레드베리 1,400원이요. 라일락 요 아이도 1,400원 합니다. 이게 이제 보라보라하게 예쁘게 물이 들었죠. 온슬로우, 이것도 온슬로우 군생인데요. 이 아이도 1,400원 합니다. 네. 이거는 화제도 화제가 불타고 있네요. 화제 1,400원이요. 콜로라타 이 아이도 1,400원 합니다. 라울도 1,400원이요. 러블리 로즈 이것도 1,400원 합니다. 이렇게 2두짜리도 있고 3두짜리도 있습니다. 이런 거는 골라가시면 득템하시는 거죠. 집시도 1,400원이요. 이렇게 여러 가지 여러 4두짜리도 있습니다. 집시 1,400원. 이 아이는 리틀잼인데요. 리틀잼도 요거 합식해서 심으면 굉장히 예쁘네요. 리틀잼 또 1,400원.
도리스 테일러 이것도 1,400원 합니다. 도리스 테일러 꼭 부용물 많이 닮았네요. 도리스 테일러 1,400원. 누브라 유아이도 1,400원 하는데요. 요런 거는 사두 군생이네요. 요런 건 아주 득템해 가지고 거겠네요. 이거 누브라 1,400원. 브레이브 철화 요 아이도 1,400원 합니다. 루돌프 1,400원이요. 이것도 루돌프도 잘 길르면 아주 커다랗게 대품으로 길르면 너무 창같이 멋있어요. 루돌프. 이거는 탱고 요 아이도 1,400원이요. 홍용월 이건 잎꽂이도 잘 되고 아주 잘 자라는 아이가 이거 용월이죠. 진짜 부담 없이 키우는 아이가 용월이에요. 이 아이도 1,400원 합니다. 네, 요 아이는 제이드 스타인데요. 이벤트 상품입니다. 12월 22일 화요일 오시는 순서대로 1인당 한 개씩 24포트 한정 판매하신다고 합니다. 그런데 요것만 사가시면 안 돼요. 10,000원 이상 사시는 고객에 한해서 한 포트씩 드린다고 합니다. 원래 시세는 15,000원 가는 건데요. 이렇게 고객들한테 서비스 상품으로 이렇게 한정 판매 24개 3,000원씩 파신다고 합니다. 제이드 스타 일찍 오셔서 득템하시기 바래요. 네, 요 아이는 옵투샤. 옵투샤가 오늘 굉장히 물건이 좋은 게 나왔네요. 막 따글따글한 게. 이 옵투샤는 아파트 같은 데서 기르기 참 좋은 아이예요. 요거는 햇빛도 안 쐬도 되고 기르기가 너무 수월한 아이가 요 아이예요. 물도 좋아하고 옵투샤 종류는 물도 좋아하고 자라기도 굉장히 잘 자랍니다. 예, 옵투샤 1,400원이요. 매직잼 골드 요 아이도 1,400원 합니다. 1,400원. 홍옥이 이게 지금은 이렇게 파랗지만 이거 홍옥 갖다가 길러서 빨갛게 물들면 포도송이 같이 너무 이쁜 아이가 이 홍옥이에요. 햇빛에다 달달 달구면 굉장히 이뻐요. 얘는 잎꽂이도 잘 되고 아주 수월하게 기르는 애가 홍옥입니다.
이 아이는 아모르 파티가 한창 핫한 아이죠 요새. 이거 아모르 7,000원 합니다. 몽슈슈 요에는 8,400원이요. 몽슈슈 8,400원. 마르셸 요 아이도 8,400원 합니다. 마르셸 8,400원. 그리고 한스 군생 7,000원이요. 샤론스톤 요 아이도 14,000원 합니다. 샤론스톤 14,000원이요. 요 폴리린지아나 요 아이 2,800원 되겠습니다. 2,800원이요. 네, 요 홍치와 철화 요 아이 21,000원 합니다. 홍치와 철화 21,000원이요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지금까지 또리사랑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다음에 또 만나요.